어, 먼저 저희는 배드민턴부고요. 어, 선생님께서 권유를 하셔서 걷기 대회를 했고 어, 힘들었지만 재밌었습니다.
열 개입니다. 열 개인데 모두 상해 문화는 전과 동일합니다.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 고창군체육회 예, 부상으로 상품권 십만 원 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동일합니다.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 고창군체육회 부상으로 상품권 삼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천이 번 님 문화는 전과 동일합니다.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 고창군체육회 예, 부상으로 상품권 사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
저기 이렇게 아름다운 전불길 이렇게 걷는 길을 꽃길을 조성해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건강에도 좋고 걸으면서 꽃이 너무 많이 펴가지고 너무 기분도 좋고 그랬는데 이렇게 대상까지 받아서 너무나 기쁘고 좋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